한양도성길 혜화문과 창의문 사이에 있는 숙정문입니다. 청와대 뒤쪽이죠. 북악산 자락에 위치해 있는데 북악산은 숲이 울창하고 높이에 비해 산세가 험한 편입니다. 이처럼 그 숙정문 주변의 지형이 험하다는 것을 북한도 꿰뚫고 있었죠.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김신조 무장공비 일당이 청와대를 습격할 때 도주로로 이곳 주변을 활용합니다. 이들 무장공비 일당들은 도주하면서도 숙정문 주변에서 청와대 습격을 시도하다 군경의 저지를 받자 숙정문 밖으로 도주를 합니다. 그래서 숙정문 주변에는 당시 총격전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숙정문에서 창의문 쪽으로 한양 도성길을 따라 올라가면 당시 총격전 때 총알이 박힌 소나무가 있습니다. 일명 일이일 소나무로 불리죠.
아까 총 쐈다는 소나무.
또 숙정문을 나와서 팔각정 쪽으로 가다 보면은 호경암으로 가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일명 김신조 루트라 불리는데 김신조 일당들의 도주로입니다. 지금은 데크길이 생겨 누구나 갈 수 있는 등산로지만은 그래도 오르기 힘듭니다. 이처럼 경사가 심합니다. 능선에 거의 올라왔을 즈음에 있는 호경암입니다. 바위 주변에 오십여 발의 총알이 박힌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김신조 일당들이 숙정문 주변에서 총격전을 벌이고 퇴각하면서 이곳에서도 총격전을 벌였는데 그 과정에서 생긴 총탄 흔적입니다. 숙정문은 현존하는 도성문 중 좌우 양쪽으로 성벽이 연결된 유일한 문입니다. 또한 유일하게 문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미스터리한 문이죠. 한양도성의 성문 이름은 음양오행설에 근거해서 동서남북을 뜻하는 한 글자씩을 문 이름에 넣었죠. 바로 인의예지입니다. 동쪽은 어질인의 목기운을 뜻하고 계절은 봄입니다. 그래서 동대문인 흥인지문에는 어질인자가 들어가 있죠. 서쪽은 을월의의 금기운이며 계절은 가을입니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서대문인 돈의문에는 을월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남대문인 숭례문 이름에 예가 있죠. 남쪽은 예절예의 화기운이며 여름입니다. 북쪽은 지혜로운 지의 수기운이며 겨울을 뜻합니다. 그런데 조선 태조 때 북문 이름을 숙청문으로 지었죠. 지혜로운 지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숙청문의 청에 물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물수가 곧 지혜를 뜻하니까요. 그런데 훗날 중종 때 숙청문을 숙정문으로 이름을 바꾸죠. 지금 불리는 이름입니다. 지혜로움과 관련 없는 편안할 정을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숙정문이 음양오행에 맞지 않게 이름이 지어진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요즘 숙청이라고 하면은 좀 우습게 느껴지죠. 반대파나 정적을 모두 제거하는 뜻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건 성문 이름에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자 뜻 그대로 해석해서 잘못된 것이나 나쁜 자들을 없애서 도성안을 맑게 한다는 의미로 봐야겠지요. 또 숙청에는 그 지혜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뜻도 있다고 하는데 잘못된 기운을 막는다는 의미가 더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숙청문이 수난을 겪죠. 문이 폐쇄되고 열리기를 반복했고 훗날 이름도 바뀌고요. 성문이 처음 닫힌 것은 천사백십삼 년 태종 십삼 년 때 일입니다. 풍수지리학자인 최양선이 상소를 올려 풍수지리로 볼 때 북문을 막아야 경복궁의 지맥이 온전하다고 주장했고 이게 받아들여졌죠. 그만큼 당시에는 풍수지리와 음양오행을 상당히 중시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뭄이 들면 양기가 많은 그 남대문을 닫고 음기가 서린 북문을 활짝 열어서 우기를 맞아들이려 한 것도 다 풍수설을 따른 것입니다. 당시 풍수지리학자 최양선은 음양의 기운을 회복해 경복궁의 지맥을 보존하자며 북문을 닫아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는 문을 통해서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뜻이죠. 그 안 좋은 기운이 무엇이겠습니까? 북쪽의 음기겠죠. 성문 밖을 한번 보십시오. 숲이 무성하고 골도 깊어 뭔가 음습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래서 당시 북문을 폐쇄한 것을 두고서 성문을 열어두면 도성 내 부녀자들의 풍기문란이 생기기 때문이라는 말이 나돌았습니다. 실제 당시 북문 밖에는 뽕나무 밭이 많아서 도성의 부녀자들이 북문을 통해 뽕나무밭 나들이를 즐겼다고 합니다. 뽕나무 하면은 좀 야릇한 느낌이 들죠. 임도 보고 뽕도 딴다는 말도 있고. 아무튼 이런 것도 성문 폐쇄의 빌미가 됐겠죠. 허무맹랑한 말로 들리지만 음양오행설로 볼 땐 일리가 있습니다. 아무튼 태종은 성문을 폐쇄하고 주변에 소나무를 심도록 했습니다. 숙정문 주변을 보십시오. 성 안이나 성 밖이나 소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소나무를 심었다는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북문 접근을 막기 위해 소나무를 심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성문이 있는 북악산이 험해서 굳이 소나무를 심지 않아도 사람 다니기가 어려운 지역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 또한 음양오행설로 해석하면 이해가 됩니다. 수생목을 통해 강한 수기를 약화시키는 논리죠. 즉 물이 나무를 보면 수생목을 하니 수기가 나무를 생하면서 기운이 빠지니 자연히 수기가 약화된다는 논리죠. 그러면 왜 굳이 소나무일까요? 다른 나무들도 수생목이 되는데 말이죠. 조선시대 궁궐 정전의 의자 뒤편을 보면 일월 오봉도 병풍이 놓여 있습니다. 이는 다섯 개의 산봉우리와 해, 달, 소나무 등을 소재로 그린 병풍이죠. 그런데 일월 오봉도 좌우 끝에 소나무가 서 있습니다. 소나무는 예로부터 선비의 나무로 불렸고 소나무 송자에 공평할 공이 들어가 있어 임금으로 하여금 백성들을 위한 공평무사한 정치를 펼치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또 소나무는 십장생의 하나인 장수식물이어서 조선 왕조가 오래 지속되라는 예문도 담겨 있습니다. 북문은 경복궁 뒤편이니 이곳 주변에 소나무를 심으면 임금이 정치를 펼치는 근정전 뒤편에 소나무 병풍을 펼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북쪽의 음기를 약화시켜 도성의 풍기문란을 방지하고 임금에게는 선정을 펼치라는 주문과 함께 조선 왕조가 영원하라는 바람이 소나무숲 조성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훗날 중종 때 숙청문을 숙정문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엄숙할 숙, 편안할 정이니 숙정문은 고요하고 편안한 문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청을 정으로 바꾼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또한 음양오행설로 해석하면 이해가 됩니다. 숙청문의 청은 막을 청인데 청자에 삼수변, 즉 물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북쪽의 강한 음기를 막으려고 문을 폐쇄했는데 북쪽을 바라보는 성문 이름에 물이 들어가 있으니 물에 물을 더해 큰 물을 만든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물 숫자가 들어가지 않는 글자인 정으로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숙정문은 다른 사대문에 비해 별로 알려지지 않은 문입니다. 청와대 뒤쪽에 있어 군사보안구역인데다 삼십팔 년간 일반인의 접근이 금지된 지역인 이유도 있겠죠. 그런데 이 숙정문이 세간의 집중적 관심을 받게 되는데 바로 박원순 서울시장 실종사건이었습니다. 숙정문 주변 숲에서 발견이 됐죠.
아무튼 이 사건으로 숙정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지금도 한양 도성길을 이용해 숙정문을 지나는 사람들 중에는 그 사건을 떠올리며 얘기를 나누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 숙정문에 담긴 의미대로 이 문을 지나는 모든 이들의 마음이 편안하고 고요하길 기대합니다. 나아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이 모두 편안하고 고요하길 염원합니다.